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태산같이 무거운 스승의 사랑. 떠나면은 잊기 쉬운 스승의 은혜. 어디 간들 언제인들 있사오리까. 마음을 길러주신 스승의 은혜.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바다보다 더 깊은 스승의 사랑. 갚을 길은 오직 하나 살아생전에 가르치신 그 교훈 마음에 새겨 나라 위에 겨레 위에 일하오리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네, 며칠 있으면 그 스승의 날이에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의 스승이라 그러잖아요. 네, 나의 이웃이나 내 배우자나 나의 자제분이나 뭐 주변에 아시는 모든 사람들, 네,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 저의 스승이라고 합니다. 자, 스승님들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스승님 감사합니다.